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1 2023 13라운드 경기 포항 스틸야드에서 펼쳐지는 포항 스틸러스와 대전 하나시티즌의 경기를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대전 팬들에게는 아주 희소식인데요. 이진현 왼발 슛! 오, 벗어납니다.
역시 날카롭네요.
네. 짧게 내주고요. 받아주고 다시 한번 주세종. 아, 하지만 걸렸습니다. 자, 역습 들어갑니다만, 아, 주세종 끊어냅니다. 주세종 슛! 아, 높았습니다. 전진합니다. 고영준 좁은 공간 빼줬습니다. 제카 슛! 하지만 막혔습니다. 자, 그리고 역습할 수 있을지 레안드로 몸싸움하고 따냈습니다. 레안드로 올라갑니다. 레안드로 길게 치고 레안드로! 아, 이걸 놓칩니다. 던져주고요. 자, 등진 상태에서 제카가 돌아설 수 있을지 안토니 수비합니다. 제카 넘겼습니다. 헤딩! 아, 하지만 정면으로 갑니다. 돌려주고 김용환.
가야죠.
자, 크로스 좀 낮았습니다. 하지만 제카 잡았습니다. 그리고 슛! 골! 백성동 선제골 기록하는 포항 스틸러스. 자, 대전 준비합니다. 프리킥 그리고 헤딩 골! 조유민 동점골 기록합니다. 시간은 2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원정팀 대전의 동점골입니다. 투톱이 서 있습니다. 올렸습니다. 헤딩 골! 그랜트! 다시 한번 리드하는 포항 스틸러스. 전병관 전진합니다. 전병관 흔들어놓고 슛! 골! 동점골! 아, 조재훈 선수의 테크닉 좋았고요. 그랜트가 올라와서 잡았습니다. 그랜트 찔러줍니다. 원터치 고영준 골! 고영준! 추가 시간 고영준이 3대2로 리드를 잡습니다. 고영준 3대2로 포항이 대전을 꺾었습니다. 자, 후반전에 5골이 모두 나왔는데 백성동의 선제골에 조유민 선수가 2분 만에 대응했고, 그리고 그랜트의 리드골, 전병관의 멋진 골, 그리고 결국 오늘의 주인공은 고영준 선수가 됐습니다.